오늘은요, 제가 재물과 친구 이렇게 제목을 붙인 이유는 유대인들이 십구 장 사 절을 너무 사랑해요. 유대인들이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니라. 그래서 유대인들은 굉장히 물질에 대한 이 소중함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 물질을 잘 사용해야 됩니다. 특별히 어, 우리 어, 불의한 이 청지기 여러분 비유 아시죠? 어, 그게 재물은요, 일단은 재물을 모으는 방법이 뭐냐? 바로 열심히 땀 흘려서 모으려고 해야 됩니다. 이 원칙이죠. 성실한 자가 재물을 모으는 게 맞아요. 그래서 성경에 또 잠언서에 다른 구절 보면 어, 술을 좋아하고 고기를 좋아하는 자는 가난해질 것이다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두 번째로 뭡니까? 쓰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은요, 어떻게 버느냐 이걸 중요하시, 중요하게 여깁니다. 잘 벌어야 돼요. 열심히 수고하여 땀을 흘려서 벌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뭡니까? 어, 재물을 어디에 사용해야 되겠습니까? 재물을 영혼을 살리는 곳에, 그리고 친구를 섬기는 곳에 재물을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참 중요한 개념 아닙니까? 많은 사람들이 재물이 생기면 자신의 쾌락을 위해 삽니다. 그리고 어, 이기적으로 재물을 축적하려고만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어, 이 재물이 사람을 살리지 못하는 것이죠. 성경은 이 과도하게 아끼는 것을 어, 경계하고 또한 어, 너무 개념 없이 헛터구제하는 것도 경계합니다. 성경 결국 지혜롭게 행하기로 하면 지혜롭게. 여러분, 어, 재물은요, 친구를 사는데 참 중요한 어, 도구입니다. 칠 절 보세요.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여러분, 가난하면요, 사실 참 이게 가슴 아프지만 대부분 가정의 문제는요, 돈에서 비롯되잖아요. 형제 간의 갈등이, 상속이라든지, 그죠? 그리고 이 형제들끼리도 너무 돈 자랑을 많이 하고 출세를 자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형제들끼리 뭘 그렇게 자랑할 게 많습니까? 그죠? 그저 어, 좀 잘하는 것은 숨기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상처 안 받도록 늘 배려하는 게 중요하죠. 때로는 여러분, 우리, 우리 누나도 네 명이 있지만 어, 우리 누나 네 명들은 다 비슷하게 살아서 감사하지만 어, 특별히 부자도 없고 가난한 자도 없어요. 가끔씩 부유한 이 집에 시집 가가지고 또 아니면 남편이 사업을 잘해서 부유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좀 겸손하게 해야 되는데, 예, 사람을 낮춰보고 또 돈으로 자랑하고 또 돈으로 막 이 밥값 내면서 생색내고, 참 이 형제들끼리 그런 것 자체가, 그리고 업신여기고, 그 칠 절에 가난한 자는 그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는 데 있단 말이에요. 그만큼 돈의 위력이 있는 거거든요. 참 이런 가정이면 얼마나 슬픕니까? 그러니까 형제들도 가난한 자를 미워하는데 너무 없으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요, 어, 가난하기를 주님께서 원치 않거든요. 그럼 은, 누가 가난해집니까? 주님께서 새는 구멍을 막아주셔야 되고, 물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한데 새어나가면 안 되잖아요. 새는 자루 푸대에 새는 구멍을 막아주신다, 주님께서. 그죠? 그리고 또 뭡니까? 여러분이 하나님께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세요. 하나님 앞에 물질 생활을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른 이야기 듣지 마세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신앙 고백을 받기도 원하시고, 그리고 주님께 주신 것의 십일조를 통하여 그 물질을 통해서 영혼을 살려내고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 일을 하기를 원하시거든요. 근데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물질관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떻게, 어떻게, 어, 복을 받으려고 합니까? 물질적인 복을. 우리 갈라디아서 말씀 볼까요? 갈라디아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요, 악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갈라디아서, 음, 음, 갈라디아서 보면요, 오 장, 그래서 오 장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음, 어, 이렇게 되어 있죠. 음. 자, 보세요. 아, 육 장, 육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칠 절, 팔 절 보면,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팔 절 보면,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과 팔 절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니라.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의 신앙의 삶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생을 거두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어, 정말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거든요. 여러분, 누가복음의 불의한 청지기 보십시오. 그는 주인의 것을 함부로 남용했습니다. 이제 잘리게 되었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기름 백마를 오십마를 쓰게 하고, 그죠? 또 뭐 밀도 쌀도 이 할인을 해주잖아요. 주인, 주인이, 주인의 어떤 것을 가지고. 그러니까 그가 뭐랍니까? 내가 지금 나가서 땅을 팔 수도 없고, 차라리 사람들에게 주인의 장부를 조작해서라도 좀 도와주면 마지막에 내가 쫓겨나더라도 그들이 나를 좀 도와줄 것이 아닌가. 그때 뭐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참 지혜롭다. 빛의 자녀보다 더 지혜롭다. 왜 빛의 자녀보다 더 지혜롭다고 했을까요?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라, 이 말이거든요. 이런 불의한 재물은요, 주인의 것이잖아요. 내 것이 아니라 주인의 것인데 주인의 것으로 친구를 샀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물질 중에 주인의 것, 주님의 것이 뭡니까? 십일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정말 십일조만 주님, 주님 것입니까? 십의 구조도 주님 거 아닙니까? 다 주님 건데 십일조 주님께 드리고 나머지 것도 정말 친구를 사는 데 쓰면 하나님께서 큰 축복 주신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물질을 가지고 정말 물질에 너무 인색한 사람들은요, 어, 복을 못 받더라고요. 물질은 써야만이 복이 돼요. 예. 물질로 말미암아 관계가 많이 깨어지고 인색함으로 말미암아 안 좋은 사람으로 평가를 많이 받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일단 이 물질을 버려드리는 방법이 땀을 흘려서 정직하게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잘 버시고요. 그죠? 여러분 실력으로. 그래서 여러분 실력을 쌓아야 되겠죠. 두 번째로 물질 벌었을 때에 여러분 거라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걸 잘 사용해야 됩니다. 청지기처럼. 물질을 사용할 때 정말 이 물질이 너무 가난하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부유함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 주셨을 때, 그 부유함을 주셨을 때 잘 사용하십시오. 제가 이번 주 수요일 날 호세아 말씀 전했잖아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심지도 않고 짓지도 않은 집과 땅을, 나무를 주셨는데 그들은 그것으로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바알을 섬겼습니다. 타작마당에 뛰놀음으로 하나님께서 이제 절기 때 드릴, 드릴 모든 식량을 다 없애버렸다. 그래서 너희들이 절기 때 뭐, 이제 뭘 드릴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뭡니까? 늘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신다고 되어 있잖아. 고린도 후서에 씨와 먹을 양식이 뭡니까? 씨는 십일조요. 먹을 양식은 나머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종자씨를 먹어버리면요, 그 다음 해에 심을 종자가 없으면 그 다음에는 완전히 폭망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 씨, 다음에 물질을 벌어들일 수 있는 마중물, 하나님께 드려지는 어떤 다음 축복을 위한 예비물이 뭐냐? 십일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씨와 먹을 것을 주셨다. 우리에게. 그 씨가 십일조라고. 십일조는 손대면 안 됩니다. 예, 그 주님께 온전히 드려야 돼요. 그 나머지는 여러분이 잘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도 쓰고, 가족을 위해서 쓰고, 자녀 키우는 데도 쓰고, 또 여러분 때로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도 하세요. 악한 것이 아니면. 또 우리 인생은 또 아름답잖아요. 인생은 또 즐거움이란 게 있잖아요. 쾌락이 아니라 쾌락을 위해서 쓰면 안 되겠죠. 뭐 마약 이런 건 안 되겠죠. 잘 사용하고, 그죠? 그리고 또, 또 형제를 돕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를 자신 없으면 모으기라도 잘 모으세요.
그래야만 여러분이 필요할 때 쓸 거 아닙니까? 예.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 물질은 참 중요한 거니까 함부로 사용하지 마시고 잘, 참 지금 후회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코로나 이전에 참 물질이 꼬박 또박또박 잘 들어왔는데, 그죠? 따박따박 잘 들어왔는데 코로나가 끝나니까, 아, 코로나가 시작되니까 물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정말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들어오는 그 물질이 항상 들어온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미래를 준비해야 되고 그때그때 탕진하면 안 되고요. 조금 조금 저축도 하고 잘 모으시고 항상 이렇게 좋은 날이 계속 있지는 않을 것이다. 나도 건강도 약해질 때도 있고, 그리고 또 전체적인 경기가 힘들어질 때도 있습니다. 지금 물가지수가 엄청 올랐잖아요. 그죠? 그죠? 커피값이 제일 많이 올랐답니다. 그죠? 커피 가격이 올랐고, 그리고 이, 이 육류 시장이 어, 얼마 전에 어, 해킹돼 가지고, 육류 시장이 해킹돼 가지고 지금 미국의 그 이 소고기 그리고 돼지고기 가격이 엄청 뭐 십오 퍼센트 올랐다든가, 또 한 두 달 전에는 또 러시아 애들이 송유관을 또 해킹해 가지고 기름값도 오르고, 그게 전체적인 이 세계 영향을 받기 때문에 늘 여러분 위기가 있잖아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아무튼 물질, 하, 너무 쥐꼬리만한 물질을 할지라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잘 관리해야 되고, 그러나 너무 과도하게 아껴도 안 돼요. 필요할 때는 잘 써야 됩니다. 기쁨으로 쓰고 후회하지 말고, 다 또 결국은 물질 있고 사람 없는 것보다 물질로 사람을 사야 돼요. 친구를 사귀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튼 어, 사치는 안 되죠. 그죠? 예, 사치는 안 된다는 거죠. 늘 잘 물질을 관리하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